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화성학 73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계속해서 이어서 그 음에 대한 모드 찾는 방법, 네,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A 플랫 시작합니다. A 플랫이, 그죠? 아이오니아는 도라는 말이죠. 네, 도입니다. 그 다음에 도레는 온음 관계죠. 네, 그렇죠? 도레, 그 다음에 미, 미파는 반음 관계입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그 다음에 파하고 솔 오는 관계, 솔하고 라 오는 관계, 예, 라하고 시 오는 관계, 그 다음에 도, 이렇습니다. Ionian 있죠? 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A 플랫이 레라는 말입니다. 레. A 플랫이 레, 그죠? 그 다음에 미, 예, 미파 반음이니까, 그죠? 파하고 솔, 도샵을 이렇게 보면 되죠. 오는 관계, 예, 솔, 라, 그죠? 그 다음에 시, 예, 그 다음에 도, 그죠? 그 다음에 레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Phrygian은, 자, A 플랫이 뭡니까? 미죠. 미파 반음. 네. 그 다음에 자, 시, 그죠? 미파 솔, 네, 라, 그죠? 그 다음에 시, 그 다음에 도, 반음, 그죠? 시도 반음. 그 다음에 솔 플랫, 파, 자, 그죠? 레, 그 다음에 미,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A 플랫이 파가 됩니다. 파, 파, 솔, 라, 시, 도, 그 다음에 레, 미, 미파 반음이죠. 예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 Mixolydian, A 플랫이 Mixolydian, 솔입니다. 솔, 라, 그죠? 시, 도, 레, 그 다음에 미, 그 다음에 미파, 그죠? 솔, 였습니다.
그 다음에 라, A 플랫이 라, 라, 그 다음에 시, 그죠? 도, 레, 예, 미, 파, 솔, 예, 라 다 붙습니다. 그 다음에 A 플랫이 C라는 말이죠. Locrian, A 플랫이 Locrian C, 도, 그죠? A 플랫이니까 도, 레, 미, 그죠? 파, 솔, 라, 예, 시 이렇습니다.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정관계 우리가 있죠. 미파와 시도는 반음이라는 거. 그래서 여기 조성으로도 이야기가 되고 요 음 자체가 우리가 어떤 음이라 하는 걸 알아야 되죠. Ionian, 도, Dorian, 레, Phrygian, 요 음이 미, Lydian, 네, 파, Mixolydian, 라, 그죠? Aeolian, Locrian 이렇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